중국 정부의 도자기 수출 규제는 중국 문화유산의 유지와 보호. 중국 정부는 중국 도자기 등의 문화재의 수출을 제한하고 있으며 새로 업데이트된 중국 문화유산법에 따르면 중국의 문화재나 관련 상품을 해외로 수출할 때에는 반드시 관련 시설에서 품질검사 등의 절차를 거쳐 검증서나 관련 서류를 획득한 뒤에 수출이 가능해집니다. 수출이 가능한 문화재는 중국 문화재보호기금에서 지원하는 것을 비롯해 제한적입니다. 또한 중국 정부 단체인 국가문화유산저장관이나 전문기관인 지방문화보호기관에서 발행한 문화재관리자 증명서를 보유해야만 문화재를 수출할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의 까다로운 규제로 인해 중국 도자기를 해외로 수출하기 위해서는 중국 정부의 허가를 받아야 하며, 따라서 중국 도자기를 구매하실 때에는 반드시 합법적인 수급 경로를 찾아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1위.